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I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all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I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ey as you fade away. 미 위원회에 제출하면 1차적으로 현지 답사 등을 통해 물품과 서비스의 생산 및 유통 과정 등을 심의하고, 시중가격과의 비교 후 시식회 및 체험 과정을 거치고 전체 조합원의 의사를 반영한 후 가격과 조합의 수익률을 평가하여 최종적으로 사업자 조합원이 공급할 물품과 서비스를 선정하고 선주문 후 조합원들이 구성한 구매선수금을 활용하여 물품 공급 등을 실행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물품을 공급할 사업자 조합원이 숙지하여야 할 사항은 물품과 서비스의 질과 가격, 조합에 배당하는 수익률 등의 물품 공급의 영향을 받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조합원들의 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진성 조합원으로 활동하는 조합원의 수가 최소한 1,000명은 넘어서야 물품 공급의 가성비가 성립되므로 일반 조합원과 사업자 조합원은 진성조합원 학대에 함께 노력해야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공공한 협동조합의 국내 사례로는 자연들임으로 전남구례와 충청도에서 무공의 식료품 등을 생산 공급하는 협동조합으로 총조합원 24만 명, 연간 매출 약 2천억이며 해외 사례로는 일본의 고업의 생협으로 노인 의료복지 유통 사업을 주력으로 하여 조합원 수 168만 명, 연간 사업액 2,401억엔 우리 돈으로 약 2조 4천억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공한 국내 사례와 해외 사례에서 나타난 기본적인 특징은 협동조합 준비와 설립 초기부터 조합원들의 출자금과 월회비, 구매선수금 납부, 조합원 교육 및 자원봉사 활동과 조합원 배가운동 등에 적극적으로 동참한 진성 조합원 활동과 미래의 비전을 확보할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대한민국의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만 약 3만 개, 조합은 약 100만 명이 넘어가고 있으나, 설립자가 출자금을 일괄적으로 조성했거나, 실제 납부한 조합은 출자금이 없는 가성조합이 태반이며 조합운영의 근간인 월해비 납부와 협동조합 사업의 기본인 공동구매를 위한 구매선수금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조합이 90% 이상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정부의 협동조합 정책도 현실을 외면한 채 공허한 구호에만 그치고 있고 허울 좋은 사회적 경제의 활성화란 미명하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구독자와 조합원 여러분, 어쩌면 대한민국에서는 아무도 가지 않는 눈밭 같은 이 길을 함께하여 부산중앙보사협동조합도자연들인과 고업의 생협처럼 20만 명 이상의 조합원과 2천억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협동조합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 어떨까요? 이상으로 협동조합의 성공 방식과 국내외 협동조합의 성공 사례에 관한 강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사무총장 최옥동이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정부의 의료복지정책과 조합원들의 수익사업에 대한 정보와 자료를 제작하여 요양보호사 TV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네이버 밴드에는 요양보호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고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 찾기에서 부산여행 보호사를 검색하면 상단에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밴드로 들어오세요.